두통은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하는 증상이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만성 두통이나 난치성 두통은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만성, 난치성 두통이 발생하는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두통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아주 흔한 증상으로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의 성인이 일생에 한 번 이상은 경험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두통은 다양한 원인과 형태를 가지며 개인에 따라 심각도와 증상이 달라질 수 있다는데요. 어떤 사람에게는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 가벼운 통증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사람에게는 심한 통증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두통이 심하거나 장기간 이어진다면 병의원에 방문해 진료를 받아야 한다는데요.
두통의 종류에 따라 조금씩 양상이 다릅니다. 긴장성 두통은 띠를 두른 듯이 머리를 둘러싸면서 조이거나 뻐근 혹은 묵직한 느낌을 호소합니다. 편두통과 군집성 두통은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거나 눈알이 빠질 듯하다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으며 소리 또는 빛에 예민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물지만 두피의 감각신경성 두통은 두피를 타진 시 찌릿하거나 뜨끔하거나 날카로운 통증을 보입니다.
두통 환자 상담 시 우선 두통의 빈도와 지속시간, 강도를 기본적으로 파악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통을 일으키는 다른 원인 질환이 없는지 확인하고 두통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 근육에 대한 진찰을 시행한 후 검사를 토대로 치료를 진행한다는데요. 두통을 치료하는 방법은 다양한데 요즘에는 자율신경치료와 근육이완 치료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자율신경치료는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않는 만성통증 치료입니다. 포도당을 주성분으로 한 용액을 사용하기 때문에 소아 그리고 임산부에게도 사용이 가능한 치료법입니다. 이는 단순히 증상을 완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원인에 대한 치료를 하여 통증이 없는 삶, 즉 완치를 목적으로 합니다. 두통은 기본이고 어지러움, 그리고 오래가는 감기부터 어깨 통증, 허리 통증, 그리고 무릎 통증 등의 근골격계 통증과 심지어 만성피로, 소화불량, 생리통까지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근육이완 치료 같은 경우 목 주변 근육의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두통을 치료할 때 진행할 수 있다는데요. 자율신경 치료와 함께 머리와 목 주변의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는 것으로서 일 회차 치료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거북목 그리고 일자목으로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오랜 시간 동안 누적되어 온 뼈의 변형은 일 회 치료로 좋아지기는 어렵습니다. 대신 머리와 목 주변의 심부 근육군의 과긴장을 반복적으로 풀어주게 되면 서서히 거북목과 일자목도 교정이 될 수 있습니다. 머리와 목 주변에 과하게 긴장된 뭉친 근육을 풀어줌으로써 머리 내에 장기의 혈액순환을 회복할 수 있게 되고, 그로 인해 내부 장기의 기능이 정상화되면서 만성 그리고 난치성 두통을 해결하는 것이 치료 원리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두통. 무심코 넘어가지 말고 초기에 병의원에 찾아가 진료를 받은 후 자신에게 맞는 치료를 받길 바랍니다.
임용석 원장과 함께 자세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두통이 발생하는 원인은 뭘까요?
두통이 발생하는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크게 기질적인 원인으로는 머리와 목의 이상, 그리고 다양한 전신질환이 있고, 비기질적인 원인으로는 개인의 성격, 심지어 사회, 경제적인 요인까지 두통의 발생에 관여하게 됩니다.
두통에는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두통의 가장 큰 문제는 예고 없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갑작스럽게 발생한 두통은 일상생활을 못하게 만들고 삶을 망가뜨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두통이 반복되게 되면 직장생활을 하기가 두려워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심한 경우는 휴직 또는 실직에까지 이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한 중요한 일정, 예를 들면 시험이나 면접을 앞둔 경우 혹시나 두통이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이 이어지게 되고, 이는 예기 불안으로 이어져 대인관계에 소극적이게 되며 궁극적으로는 위축된 삶을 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율신경 치료 후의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자율신경 치료 후에 특별한 사후관리는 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율신경 치료 후 근육이 뭉침으로 인해서 뻐근한 통증이 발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귀가 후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해주시거나 온찜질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율신경 치료 자체는 삼에서 오 분이면 완료가 되기 때문에 바로 일상으로의 복귀가 가능합니다.
두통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스트레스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란 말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의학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스트레스는 전신 근육의 긴장을 불러일으키게 되고, 과긴장된 근육은 내부 장기의 혈액순환을 감소시키게 되고, 이는 전신의 기능 저하 및 두통을 일으키게 됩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 없는 삶은 어렵습니다. 평소 두통이 있으셨다면 미리 자율신경치료를 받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